사이버 범죄 예방, 사이버 불링. 지난 9월 부산 여중생의 폭행으로 인해 온 나라가 떠들썩했었는데요. 선배 여중생이 후배가 버릇이 없다는 이유로 폭행하는 장면을 촬영하고 그것을 페이스북에 올렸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스마트폰이 나오기 전엔 학생 간의 폭행이 발생하면 그날 하루로 마무리되는 경우가 많았으나 요즘엔 스마트폰이 없는 청소년이 없을 정도로 스마트폰이 보편화되었으며 폭행 장면을 촬영하여 페이스북이나 단체 카톡에 올린다거나 유튜브를 통해 서로 얼굴도 이름도 모르는 학생들끼리 친구가 되기도 하는 등 학교 내에서의 폭행은 해가 갈수록 줄어들고 있는 반면 사이버상에서의 폭행은 해가 갈수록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하게 될 내용은 사이버 불링의 정의, 특징과 유형, 다양한 사례와 그 영향, 처벌과 대처 방법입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은 사이버 불링의 정의를 말할 수 있고 사이버 불링의 특징 및 유형에 대해 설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이버 불링의 사례를 알고 그 영향을 파악할 수 있으며 처벌과 대처법에 대해서도 설명할 수 있습니다. 1. 사이버 불링의 정의.
안녕하세요. 경기 남부청 유혜영 경사입니다. 구글이 발표한 아태 지역 모바일 앱 보고서 2016에 따르면 한국 시장에서 스마트폰 사용률이 91%로 한국인 10명 중 9명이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것으로 조사되었다고 합니다. 요즘은 성인뿐만 아니라 청소년들에게도 해가 갈수록 스마트폰 보급률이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으며 최근 통계에 따르면 청소년 10명 중에 8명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스마트폰으로 주로 뭘 하고 계신가요? 채팅을 하는 분도 계시고 게임도 하시고 웹툰을 보기도 하고 영화도 보고 쇼핑도 하고 모바일 뱅킹을 하는 등 이처럼 문화생활과 일상의 대부분을 스마트폰으로 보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2010년 이후 스마트폰 보급이 보편화되면서 우리 청소년들의 학교폭력 양상도 점점 변하고 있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학교폭력의 대부분은 학생 간 폭행을 하는 신체적 폭행이라든가 욕을 주고받는 언어적 폭행이나 교실 내에서의 왕따가 대부분을 차지했다면 요즘에는 주로 사이버 공간에서 누군가를 욕하거나 굴욕사진을 올려놓는다거나 하는 등 사이버 폭행이 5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번 시간에는 사이버 불링이 무엇이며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와 피해 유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얘기해 볼까 합니다.
사이버 불링이란 사이버 공간에서 특정인을 집요하게 괴롭히는 행동 또는 그러한 현상을 말합니다. 즉 SNS, 카카오톡 등 스마트폰 메신저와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 등을 이용해 상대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행위를 일컫습니다. 사이버 불링은 2000년 미국 뉴햄프셔 대학의 아동범죄 예방센터에서 처음으로 사용한 용어이며 우리나라에서 사이버 불링은 사이버 집단 괴롭힘이나 사이버 폭력 등 다양한 용어로 지칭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2014년 11월 19일 개정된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에서 사이버 불링을 인터넷, 휴대폰 등 정보통신기기를 이용해 학생들이 특정 학생들을 대상으로 지속적 반복적으로 심리적 공격을 가하거나 특정 학생과 관련된 개인정보 또는 허위 사실을 유포해 상대방이 고통을 느끼도록 하는 일체의 행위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2. 사이버 불링의 특징. 사이버 불링의 특징을 보면 현실 공간과는 다르게 사이버 공간이라는 가상의 공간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디지털 서비스가 제공하는 여러 유형의 커뮤니케이션 방식에 따라 매우 다양한 형식과 방식으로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특징을 크게 네 가지로 설명할 수 있는데, 첫째, 익명성과 비대면성입니다. 사이버 공간의 익명성은 오프라인에서 얼굴을 마주한 상황과 힘의 불균형 관계가 다를 수 있습니다. 만일 오프라인이라면 결코 힘을 행사할 수 없는 약자라고 하더라도 사이버 공간에서는 권력을 가진 듯 힘을 발휘할 수 있으며 전통적인 불링에서 절대적인 요소인 육체적 힘이나 사회적 위용 같은 것이 사이버 공간에서는 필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설사 어린 학생들이라도 사이버 불링에 쉽게 참여할 수 있는데 익명성의 가면으로 다른 정체성을 띨 수도 있고 불특정 다수에게 거짓 소문을 퍼뜨리고 언제 어디서든 피해자를 괴롭힐 수 있다는 점에서 익명성은 권력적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사이버 불링의 가해자는 동시에 다양한 정체성을 사용하면서 마치 여러 사람인 것처럼 피해자와 대화를 나누는 것이 가능하며 오프라인보다 더 큰 정신적 상처를 입힐 수 있게 됩니다. 가해자는 사이버상의 익명성에 기대 다른 사람을 괴롭히는 보이지 않는 망토를 두른 가해자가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익명성으로 사이버 공간은 사회적 실재감도 낮아지고 탈육체적 자아가 강하게 반영되어 괴롭힘이나 불링의 행동 빈도와 강도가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사이버 공간에서는 비대면이라는 특성으로 사이버 불링 시 피해자의 분노, 불안함, 초조함 등 상대방의 감정적 반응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사이버 불링 행동을 잘 조절하지 못하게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의도적이지 않은 우연히 발생되는 사이버 불링조차 발생 즉시 억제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이러한 익명성과 비대면의 특징은 사이버 불링의 대상에 대한 인간적 측면을 쉽게 잊게 만들어 가해자를 더 공격적으로 만들 수 있기도 합니다. 두 번째 특징은 시공간을 초월한 접근성입니다. 사이버 공간은 피해자의 전자기기에 파워만 켜져 있으면 가해자가 언제 어디서든 접근이 가능하게 되는데, 사이버 불링과 오프라인의 불링은 모두 피해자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만 전통적 불링의 피해자들은 적어도 괴롭힘 현장을 떠나면 한숨을 돌릴 수 있었던 반면 사이버 불링 피해자들은 365일 24시간 내내 안전한 장소가 없다고 느낀다고 합니다. 피해자들은 컴퓨터나 휴대폰을 꺼버릴 수 있지만 다시 켜자마자 악몽의 글이나 문자가 다시 나타나게 되며 심지어 피해 학생이 전학을 가거나 다른 나라로 유학을 가더라도 SNS를 통해서 만나게 되기도 합니다. 이렇듯 사이버불링은 가해자나 피해자 모두 물리적 시공간에 구속되지 않기 때문에 언제나 계속되는 불링으로 지속되기 쉽습니다. 스마트폰의 SNS는 개방형이든 폐쇄형이든 타인과의 실시간 네트워킹을 통해 타인과 정보 공유를 빠르게 할 수 있고 매우 빠른 시간 안에 정서적 교감이 가능한 특징을 갖습니다. SNS의 이런 긍정적인 특징은 사이버불링의 속도를 더 가속할 수 있고 사이버불링 메시지는 복사 붙이기 기능으로 손쉽게 피해자뿐만 아니라 사이버상의 불특정 이용자에게 빠르게 노출되기도 합니다. 사이버불링은 마음먹는 순간 바로 실행이 가능하고 순식간에 퍼지고 있는데 악성 댓글이나 메시지, 이메일, 동영상은 너무 쉽게 복사되어 수많은 청소년들에게 동시에 전송되고 입소문은 매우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가해자는 이례적으로 공격했다고 하더라도 피해자는 시간의 흐름과는 상관없이 악성 메시지를 볼 때마다 매번 불링당하는 형국이 되기도 합니다. 빠른 사이버 공간은 누군가 장난이나 심각한 행동을 계획하고 실제 그 행동을 저지르기까지 숙고할 시간을 없애버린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세 번째 특징으로 현실 폭력의 연장선을 들 수 있습니다. 사이버 공간과 현실 공간이 연속선상에 있기 때문에 사이버 불링은 대부분 현실과 연계되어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이버 공간의 탈육체화와 비대면성은 상대방의 도발에 대해 복수나 되갚는 행위를 현실보다 쉽게 하도록 유도하기도 하는데, 때로는 현실 공간에서 당한 경험의 복수를 사이버 공간에서 실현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청소년에게서 사이버 불링은 전통적인 학교 폭력에 부가적 방식으로 중복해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사이버 공간에서 이뤄진 행동이 오프라인 불링으로 이어지기도 하고, 이러한 특성들로 사이버 불링은 전통적인 불링에 비해 피해만 당하는 비율이 상대적으로 낮은 반면 오히려 피해 가해가 중첩되는 비율이 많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마지막 사이버 불링의 특징으로는 피해 인지의 어려움을 말할 수 있습니다. 청소년 간의 전통적 불링 상황에서 가해자는 부모나 선생님께 알리지 못하도록 피해자를 협박하는 반면 사이버 불링은 피해자가 먼저 괴롭힘을 당하는 사실을 숨기기가 쉬울 뿐만 아니라 추적하기가 쉽지 않은 온라인의 특성상 가해자를 찾기가 쉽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피해자가 도움을 청하기 위해 알리게 되면 가장 먼저 디지털 기기로부터 피해자 자신이 겪게 되기 때문에 말하기를 꺼립니다. 따라서 사이버 불링은 보호자나 선생님들이 인지하지 못하고 매우 심각한 사태에 이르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3. 사이버 불링의 유형. 그렇다면 사이버 불링의 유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사이버 불링의 유형을 하나하나 얘기하자면 10가지가 넘는 유형이 있겠지만 가장 대표적인 유형을 5가지로 얘기해볼까 합니다. 사이버 비방은 인터넷상에서 누군가를 괴롭히기 위해 욕이나 비방하는 내용의 글이나 굴욕사진 또는 영상을 남기거나 게시판이나 이메일 및 채팅방, 모바일 메신저 등을 통해 이뤄지는 내용 중에 상스러운 욕설이나 인격 모독 또는 허위 사실이나 비방하는 글을 올리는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또는 저격글이라고 하여 카카오톡 상태 메시지에 누군가를 대상으로 초성, 왕재수라고 적어놓거나 네가 사람이냐라고 적어놓는 것뿐만 아니라 카카오스토리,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을 이용한 것들도 사이버 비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사이버 따돌림의 경우는 카따라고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카카오톡 왕따의 줄임말로서 여러 가지 형태로 나뉠 수 있습니다. 단체 카톡방에서 한 학생에게 단체로 욕을 퍼붓는 떼카가 있으며 단체 카톡방에서 어떤 학생을 초대한 뒤 다른 학생들이 한꺼번에 단체 카톡방에서 나감으로써 피해 학생만 그 카톡방에 남게 하는 카톡 방폭이 있고, 특정 학생을 계속 단체 카톡방으로 초대하여 나가도 또 초대하고를 반복하여 욕을 계속하는 카톡 감옥이라든가, 또는 단체 카톡방에서 피해 학생의 말만 무시하며 유령 취급하거나 피해 학생에게 나머지 학생들이 일제히 의미 없는 메시지를 보내서 피해 학생의 휴대폰을 마비시키는 것 등이 있습니다. 사이버 명예훼손 및 신상정보 유출은 사이버 공간에서 사실 여부와 관계없이 타인의 명예를 훼손하는 글, 사진 등을 게시하거나 인터넷이나 SNS 등을 통해 유포하는 것, 즉 상대방을 비방할 목적으로 사실이나 거짓을 말하여 상대방의 명예를 떨어뜨리거나 인격을 침해하는 행위 및 인터넷에서 누군가의 신상정보를 퍼뜨리는 행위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상에서 말이나 음향, 글이나 사진, 그림, 영상 등을 통해 상대방에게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 불쾌감을 일으키는 행위, 즉 특정인을 대상으로 성적인 묘사나 성적 비하 또는 성차별적인 발언 등을 포함한 내용을 인터넷이나 SNS에 올리거나 유포하는 것은 사이버 성폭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사이버 스토킹은 사이버 공간에서 특정인이 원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공포심이나 불안감을 일으키게 하는 음성, 문자, 화상 등을 반복적으로 상대방에게 도달하게 하는 행위, 즉 사이버 공간에서 원하지 않는 문자, 사진, 동영상을 반복적으로 보내어 상대방에게 점차 이 행동에 대해 불안함과 두려움을 주는 일체의 행위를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스마트폰 데이터를 연결할 수 있도록 와이파이를 억지로 공유하도록 하거나 친구의 아이템을 뺏는 사이버 갈취도 있으며, 사이버상에서 부모님을 욕하거나 비방하는 패드립도 사이버 불링의 유형이라고 볼 수 있으며, 사이버상에서 누군가를 괴롭히려는 의도적인 목적을 갖고 한 행위는 모두 사이버 불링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4. 사이버 불링의 다양한 사례. 사이버 불링의 사례는 이미 언론에서도 자주 나와서 대부분 어떤 것들이 있겠다라고 짐작할 수 있을 텐데, 카톡 왕따나 저격글 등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 혹은 공개 채팅에서 많은 성범죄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상에서 상대방의 연락처나 아이디를 몰라도 채팅방 링크를 통해 서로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서로 익명으로 연락처나 아이디 등이 없어도 대화를 나눌 수 있다 보니 거짓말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며, 익명으로 대화를 하다가 원하지 않는 야한 사진을 전송하는 경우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고등학교 여학생들이 무분별하게 공개 채팅을 통해 알게 된 남성을 만나 생각지도 못한 성폭행을 당하는 경우도 많이 발생하고 있으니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주로 성인들을 대상으로 발생했던 몸캠 피싱이 점점 고등학생, 중학생으로 그 대상이 어려지고 있고 신고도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몸캠 피싱 역시 오픈 채팅을 통해 서로 대화를 하다가 여자 역을 하는 범죄자 쪽에서 먼저 야한 얘기를 유도하여 영상통화를 하기 위한 프로그램을 깔도록 하고 프로그램이 깔리면서 피해자의 정보를 빼가게 되고 자위행위나 알몸 채팅 장면 등 민망한 영상을 녹화해 지인들에게 퍼뜨리겠다고 협박하여 돈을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오픈 채팅이나 공개 채팅을 우리 학생들이 이용한 것을 알게 되었을 때에 무조건 야단을 칠 것이 아니라 좋지 않은 것임을 가르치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부모나 선생님, 더 나아가 경찰관이 계속 교육하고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5. 사이버불링의 영향.
그렇다면 사이버 불링이 피해자에게 미치는 영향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크게 네 가지 영역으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선 행동적 영역으로 의기소침해지고 폭력 행동을 시도하기도 하고 극단적으로 자살을 시도하는 경우도 종종 있으며, 신체적 영역으로는 불면증을 호소하기도 하고 두통이나 소화불량 현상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심리적 영역으로 우울증이나 스트레스를 나타내는 등 초등학교 저학년이 정신과 치료를 받는다거나 정신과 약을 복용하는 사례도 늘고 있는데요. 또 마지막으로 관계적 영역으로는 교우관계에 문제가 생기고 소속감 결여 등 학교에 가기 싫어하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2015년에 한국인터넷진흥원이 발표한 사이버 폭력 실태조사 결과에 따르면 사이버 폭력 가해 학생 중 51.9%가 피해 경험이 있으며 또 피해 학생의 43.7%가 가해 경험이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다고 합니다. 사이버상에서 욕을 먹던 피해자가 돌변해 남을 욕하는 것으로 대리만족을 하는 악플의 악순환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6. 사이버불링의 처벌 및 대처 방법. 다음은 사이버불링의 처벌에 대해서 알아보면 학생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학교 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상 사이버 괴롭힘의 유형으로 처리할 수 있으며 학교폭력자치위원회를 개최하게 될 경우 가해 학생에 대한 조치로 서면 사과, 교내 봉사, 사회봉사, 심리상담, 전학 등 여러 가지 조치를 받을 수 있으며 성인의 경우 이미지 불링, 패드립, 악성 댓글, 저격글 등 사이버 비방은 형법상 명예훼손이나 모욕죄 혹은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처벌받게 되며, 사이버 갈취는 형법상 공갈죄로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처벌받게 되며, 사이버 성폭력은 성폭력 예방에 관한 법률이나 청소년 보호법으로 처벌받으며, 사이버 스토킹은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제74조에 의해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게 됩니다. 또한 사이버 불링을 당했을 때의 대처 방법을 살펴보면 학생들은 사이버 불링을 당하면 우선 당황하고 부모나 선생님께 말해봤자 혼만 나고 별로 도움이 안 된다는 인식이 많은 편이라 혼자서 해결하려는 경향이 있는데, 각 지방경찰청에는 학교폭력상담센터인 117센터에서 24시간 내내 사이버불링 등 학교폭력에 대한 상담이 가능하며 모바일 앱인 117 앱을 통해서도 언제든지 문자 상담이 가능합니다. 또한 청소년은 샵 1388로 고민을 적어 문자 발송을 하거나 샵 0117을 통해 채팅 상담이 가능하며 위센터를 통해 고민 상담이 가능합니다. 또한 처벌을 위해서는 반드시 증거를 녹음하거나 캡처하여 보관하는 것이 좋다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사이버 불링은 사이버 공간이라는 참 편리함 속에 어두운 이면을 보여주는 현상 같습니다. 고도의 인터넷 네트워크가 순식간에 구축된 반면 그 가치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도덕적 규범과 제도가 제대로 뒷받침하지 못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실제로 사이버 불링의 가해자들은 해당 행위를 단순한 오락이나 놀이문화로 인식할 만큼 그 심각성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사이버 불링이 심각한 학교 폭력의 변형이자 범죄라는 인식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에 대한 반성이나 죄책감 역시 거의 없다는 것은 매우 심각한 현실 같습니다. 그러므로 사이버 불링을 예방하고 근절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사이버 불링의 주요한 가해자이자 피해자인 청소년들 스스로가 사이버 불링이 심각한 사회적 병폐이자 범죄이며 피해자가 경험하는 고통이 얼마나 큰지를 깨닫도록 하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또한 사이버 불링에 대한 예방 차원에서 청소년들 사이에서 올바른 사이버 문화가 정착해 나갈 수 있도록 사이버 윤리의식을 높일 수 있는 교육 커리큘럼이 더 강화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올바른 사이버 문화 조성을 위해서는 청소년들뿐만 아니라 학부모와 학교 모두의 적극적인 관심과 동참이 요구되며 정부, 학교, 학부모 등 모든 사회 구성원들이 함께 사이버불링의 문제를 고민하고 공유함으로써 사이버불링 감시를 위한 범사회적 거버넌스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2분 핵심 포인트.
사이버 불링이란 사이버 공간에서 특정인을 집요하게 괴롭히는 행동 또는 현상을 말하고 스마트폰 메신저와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 등을 이용해 상대를 괴롭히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또한 우리나라에서는 사이버 집단 괴롭힘, 사이버 폭력 등 다양한 용어로 지칭되고 있습니다. 사이버 불링은 익명성과 비대면성으로 약자도 사이버 공간에서는 힘을 발휘하여 어린 학생도 쉽게 참여가 가능하고 전자기기에 파워만 켜져 있으면 어디서든 접근이 가능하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또한 피해 가해가 중첩되는 비율이 높고 전통적인 학교폭력의 연장선으로 발생하며 온라인상에서 주로 일어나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이 인지하기 어려워 피해가 심각한 사태에 이르기도 합니다. 사이버 불링의 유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터넷, 메일, 채팅방을 통해 욕설이나 허위 사실을 유포, 비방하는 사이버 비방을 꼽을 수 있으며, 두 번째로는 단체 채팅방에서 피해 학생의 말을 무시하거나 유령으로 취급하는 사이버 따돌림을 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사이버상에서 상대방의 명예를 훼손하거나 신상 정보를 유출하는 유형, 또 네 번째로 인터넷상에서 상대에게 성적 수치심, 혐오감, 불쾌감을 일으키는 사이버 성폭력. 마지막으로 상대방이 사이버 공간에서 음성이나 문자, 화상, 영상 등을 반복적으로 보내 불안감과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사이버 스토킹 등의 유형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사이버 불링의 사례는 우선 카카오톡 오픈 채팅을 통한 성범죄를 뽑을 수 있습니다. 익명으로 대화하다가 원하지 않는 야한 사진을 전송한다거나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무분별하게 공개 채팅을 통해 알게 된 남성에게 성폭행을 당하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는데요. 또한 몸캠 피싱이라고 하여 오픈 채팅을 통해 대화를 하다가 야한 얘기를 유도하여 영상통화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피해자의 정보를 빼내어 민망한 영상을 녹화하고 유포하겠다는 협박을 통해 돈을 요구하는 범죄 사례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이버 불링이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행동적 영역에서는 의기소침해지거나 폭력 행동을 시도하기도 하며 극단적인 경우 자살을 시도하기도 합니다. 신체적 영역에서는 불면증을 호소하고 두통이나 소화불량 현상이 일어나며 심리적으로는 우울하고 스트레스가 심해져 정신과 치료가 필요하거나 약을 복용하는 사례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교우관계에 문제가 생기거나 소속감이 결여되기도 합니다. 사이버 불링으로 다른 사람에게 해를 가하는 경우 형법 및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성폭력 예방에 관한 법률, 청소년 보호법 등으로 엄격하게 처벌하고 있으며 사이버 불링의 피해를 입은 경우 117, 샵 1388, 샵 0117로 문자 신고, 위센터 등을 통해 신고하거나 상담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학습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